일단 1차적으로 여기 있는 중력이랑 저 위에 있는 중력이랑 다르잖아. 왜냐? 이게 이 말 또 쓰면 안 되는데 거리가 달라서. 아, 근데 또 생각 이 거리라는 표현을 쓸 때도 아인슈타인이 딱 간과하고 딱 인지하고 있었어. 아, 이 거리라는 표현을 쓰면은 상대론적 관점에서 약간 어긋나니까 이건 나중에 바로 잡아야겠다. 근데 이 설명할 때는 거리라는 개념이 필수적이니까 이거 써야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있는 시계랑 저기 있는 시계랑 엄연히 거리가 다르거든. 또 중력이 그에 따라 다르단 말이야. 관성력이 다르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제 펄스가 빛 신호를 보낼 때 이 빛 신호가 관찰자 우리한테 도달하는 그 시간이 분명히 다르단 말이지. 그래서 평온하게 이렇게 딱 보고 있어. 얘가 좀 더 빠르겠지. 중력이 크니까. 그래서 딱 근데 이제 딱 이걸 실을 탁 자르자마자 천장에 달려있던 시계를 탁 자르자마자 이 시계가 이 바닥에 있던 시계 바로 옆에 구멍으로 내려가. 이 구멍으로 내려간 순간 이제 펄스 신호에 약간 뒤틀림이 생기는 거지. 펄스 신호가 이제 초기에 있었을 때는 약간 일정한 간격으로 보내다가 이렇게 내려간 순간 저기 중력을 그대로 약간 유지하면서, 왜냐? 내려갈 때는 자기의 무게를 못 느끼거든. 뭐 예를 들어서 어떻게 설명을 하지? 아, 우주선 이렇게 내려가면은 무중력 체험한다고 하잖아. 딱 그거야. 그래서 자기의 무게를 못 느끼는 거야. 이 펄스. 그래서 아, 나는 지금 저기 위에 있던 중력으로 계속 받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딱 이렇게 내려오는데 그대로 펄스 신호를 내보내는데 이제 얘는 아닌 거지. 근데 이제 얘가 구멍으로 떨어지면서 펄스 신호를 이 시점에서 내보낼 때 얘는 이제 작은 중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펄스 신호가 약간 다른 시점으로 우리한테 오는구나. 어? <laughs> 그치? 아, 그치. 중력에 의해서 시간이 느리게 흘리니까 얘가 떨어지고 있는 과정에서 이제 펄스 신호가 더 느려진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아, 중력에 가까이 있으면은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구나. 딱 알아봐. <laughs> 시간이 맞다.